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박주선 국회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원 여러분, 그리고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자유한국당 대전 동구 출신 이장우 의원입니다. 세계 경제는 IMF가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상향 조정할 정도로 호황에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세계 경제 호황에 따른 후광 효과를 받아야 할 대한민국은 중소기업과 내수기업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국민 체감 경기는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핵심 경제 정책 중 임금을 올려 소비를 늘리고 그 힘으로 성장을 도모하겠다는 소득주도 성장의 실험적 정책으로 중소기업인, 소상공인, 자영업하는 분들, 농어업에 종사하는 분, 아르바이트와 학업을 병행하는 청년들은 극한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표방한 소득주도 성장의 핵심인 2020년 최저임금 1만 원 달성은 무분별, 무차별, 무성의, 무책임을 상징하는 어리석은 정책으로 판명나고 있습니다. 소득주의 성장 정책은 대선 공약으로 시작된 그들만의 믿고 싶은 신념이 되었고, 독단적이고 독선적인 이 신념 때문에 취약계층은 무너지고 청년 실업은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취임 일성이자 업무 지시 1호로 일자리 정부를 자처하며 대통령 집무실에 설치된 일자리 상황판은 최악의 청년 실업률로 창고로 보내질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경제학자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일본을 잃어버린 20년에 비유될 정도로 대한민국의 장기 침체를 우려하며 현 정부의 과다한 시장 개입과 규제를 경제 적폐의 근본 원인으로 꼽을 정도로 중차대한 국가적 위기 상황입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는 국민들에게 세상 물정 모르는 정부로 불리며 지금 국정의 가장 큰 위험은 정부다라는 비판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 경제부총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총리님 수고 많으십니다. 문재인 정부가 법인세 인상, 노동 양대 지침 폐기, 또 근로시간 단축, 성과 연봉제 폐지, 탈원전, 공무원 17만 명 증원, 최저임금 급격한 인상, 재건축 혼란, 가상화폐 논란, 유아 영어교육 금지 등 경제 원리에 어긋난 반시장주의 정책으로 대한민국을 위기로 내몰고 있다는 국민 여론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반적으로 주신 말씀의 취지는 알겠지만 제가 거기에 동의하기는 어렵고요. 다만 그 말씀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저희들이 귀담아들 내용은 귀담아듣도록 하겠습니다.
그중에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정책 중에 국민들께서 이 정부가 성공했다고 이렇게 할 만한 정책을 있으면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 주신 것 중에서 어느 한두 개가 아니고요. 다 같이 종합적으로 해서 좋은 성과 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부분 설익은 정책으로 도리어 국민들을 어렵게 하고 있는 겁니다. 올해 한국 경제의 성패가 최저임금 인상 실험에 달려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패라고 하긴 그렇지만 상당히 중요한 저희가 해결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최저임금 때문에 경기 침체나 또 물가 상승, 또 실질 소득 감소, 또 세금 폭탄이 우려된다는 국민 여론은 어떻게 받아들일 겁니까?
일부 그런 우려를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어려운 계층이나 취약계층에 있는 분들의 구매력 향상, 또 삶의 질 향상, 그러므로 있을 수 있는 인적자원 확충, 또 거시적으로는 그럼으로써 이제 길게 봐서 우리 선순환의 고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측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최저임금의 과도한 인상이 소비를 늘려서 경제를 성장시킬 수 있다. 이게 가능하다고 보는 겁니까?
가능하다고 봅니다만 우선 거기에 앞서서 지금 이번에 최저임금 16.4% 올린 경우에 월급으로 한 사람은 그게 157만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까지 작년에 한 135만 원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그와 같은 취약층에 있는 분들의 어떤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 그리고 그런 분들의 인적 자원의 확충, 그런 것들이 이제 우선 더 중요한 문제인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나중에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 정부의 혁신 성장이라든지 이런 정책과 같이 맞물려서 궁극적으로 구매력 향상, 내수 진작, 성장과 투자로까지 연결되는 선순환의 고리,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정부가 추진하는 전반적인 그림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애당초 취지는 굉장히 좋았다고 봅니다. 그런데 굉장히 큰 부작용을 지금 낳고 있습니다. 비숙련 노동자에 대한 임금 인상을 하면 고용자 입장에서 바라보면 비숙련 노동자를 기계로 대체하든가 아니면 숙련되어 있는 노동자로 대체하고 쉽지 않겠습니까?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 비숙련 노동자가 해고당하고 현장을 떠나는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지금 이 정부가 간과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답변을 드릴까요? 네. 일부 특히 이제 과거에도 이제 10% 이상 임금을 인상했을 적에 이제 일부 서비스 업종에서 단기적으로 그런 현상이 있었던 거는 사실입니다. 정부도 그 점을 유념을 하고 있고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고용, 그러니까 해고가 늘어난 걸 막기 위해서 이제 일자리 안정자원과 여러 가지 간접 지원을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의원님 좀 걱정하시는 그런 점도 저희가 같이 감안해서 그와 같은 후유증이나 부정적인 효과 안 나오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부총리 말씀대로 지금 여러 가지 들으면 다 잘 돼야 될 텐데, 지난해 1월 말 기준으로 청년 실업률이 9.9% 맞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2000년 이후 최악의 상황인데 일자리 창출을 최고로 국정 기조로 생각하는 문재인 정부가 청년 실업률을 9.9%라고 하면 어느 국민이 이 정부가 잘한다고 하겠습니까?
의원님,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 일자리 정부를 추진하고 있고요. 작년에 저희가 고용이 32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도 32만 명을 제가 목표로 하고 있는데 작년 상반기하고 하반기를 보면 고용의 흐름이 크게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서비스 쪽에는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가 한 11만 명 늘어났습니다. 서비스에서는, 제조업에서는 11만 명 늘어났고 서비스에서는 19만이 줄어들었습니다.
우리 부총리께서는 보고 싶은 자료만 보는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정확하게
그러면 지난 12월 한 달간 임시 일용직 근로자가 몇 명이 해고됐습니까?
제가 해고된 숫자는 지금 숫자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니까 보고 싶은 통계만 보는 겁니다. 39만 명이 해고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의 취지는 전체 일자리는 그렇고요. 청년 일자리 문제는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심각.
아니, 청년 일자리뿐만 아니고 임시 일용직이 지난 12월에 39만 명이 해고됐고 2012년 이후에 최악의 상황입니다.
임시 일용직 같은 경우는 12월 달에 계절적인 요인도 좀 있고요. 여러 가지 재정의 집행이 12월 달에 덜 되기 때문에 있는 그런 요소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하신 것처럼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청년 실업 문제는 두 가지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경기적인 측면이나 지금 말씀하신 그런 게 있고요. 두 번째 문제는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이 청년 실업이 왜 이렇게 심각한지에 대한 구조적인 문제인데 정부가 지금 두 가지 면에서 이 경기적인 측면을 포함한 단기적인 것과
부총리님, 구조적인 문제를 뛰어넘어서 청년 실업률을 해결하는 것이 그 정부의 능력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저희 최선의 노력을 앞으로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와서 변명만 계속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앞으로 청년 실업률을 획기적으로 늘리기 위한 이 정부의 고강도 대책을 내놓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참이었는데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인 경기와 관련된 단기적인 대책과 구조적인 문제는 조금 몇 년 시간을 갖고 해야 되겠지만 꾸준히 하는 그런 투트랙으로 저희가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국민들께서는요, 일자리 줄이는 거꾸로 된 정책을 이 정부가 남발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장 취약한 계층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입히는 정부다, 이런 여론이 있습니다. 명심해야 됩니다. 그럼 이런 최저임금의 과도한 인상으로 가장 어려움과 피해를 많이 보는 분들이 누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우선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을 적에 이제 제일 걱정했던 거는 이제 영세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 또 영세 중소기업 분들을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대책을 일자리 안전자금을 포함한 이제 간접지원까지 했고요. 또 혹시 이와 같은 최저임금 인상에 따라서 가장 해고되기 쉬운 분들, 예를 들면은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일자리 안전자금 만들면서도 30인이 넘어도 이제 해당을 되게 했던 경비직이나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분들이 가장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름
가능성이 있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아파트 경비하시는 분들, 빌딩 관리 청소하시는 분들, 그리고 편의점 근로자들, 커피숍에서 종사하는 분들, 또 음식점에 종사하는 분들, 농어업인들, 아르바이트 학생들, 대학교 조교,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정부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소홀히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두 가지 측면인데요, 의원님. 그런 어려운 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만든 것이 최저임금과 이제 일자리 안정자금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걱정하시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혹시 해고 위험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에 대한 것인데 그에 대한 보완 대책을 지금 제가 쭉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일자리 안정자금을 시행하면서 필요한 보완 조치를 계속해서 하면서 최대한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니, 일자리 안정자금 얘기하시는데 지난 한 달간 신청률이 전체 대상자 236만 4천 명 중에 3.4%밖에 안 됐죠.
지금 어제 현재로 지금 8.7%입니다.
어제까지는 8.7%였습니까?
예, 8.7%인데 아까 우리 최 의원님 질의에 대해서 답변을 올렸습니다만
근데 8.7%가 잘한 수치입니까?
아닙니다. 잘한 게 아니라 이제 조금 더 업데이트된 숫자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니, 지금 뭐 50%도 아니고 70%도 아니고 10% 안 되는 이런 신청자를 가지고,
지금 의원님 이제 시행한 지 이제 한 달 남짓 됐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봉급을 지급받은 뒤에 신청을 하게 돼 있고 소급해서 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조금 좀 시간을 두고
근데 현장의 목소리하고 지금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
현장에서는 아까 다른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4대 보험료 반드시 가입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보험료가 만약 끊기면 이 비용 부담에 대한 부담, 그리고 직접 지원은 1년 하시기로 한 거죠?
지금 그 금년도 예산에 들어가 있습니다만 저희가 한시를 할 계획이지만
그러니까 단기 지원할 때 신청할 필요성이 없다. 이렇게 업주들이 보는 것이고, 또 한 분은 정부의 부정수급 단속 강화에서 만약에 걸리면 적발되면 최대 5배를 물어내야 되는 상황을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저 현장에 30인 미만 사업하는 분들의 얘기를 직접 들어보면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저 부총리는 딴소리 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의원님 말씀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도 뭐 나름 현장을 가고 있습니다만 저희가 좀 더 못 듣는 것도 있겠지요. 그렇지만 일자리 안정자금을 한시적으로 하겠다고 했지만은 금년에 그친다는 말까지 하진 않았습니다. 또 아까 다른 의원 질의에서도 말씀 계셨습니다만 그 작년 예산할 적에 그 내년도 지원 금액에 이제 캡까지 씌우면서까지 지원할 수 있는 길을 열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상반기 중에 집행 실적이나 효과를 봐서 저희들이 연착륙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드는 그런 식으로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대통령과 최저임금 포함한 경제정책 가지고 지금 취임한 이후에 독대한 적이 몇 번 있습니까?
뭐 독대라고 하는 표현을 어떻게 제가 해석할지 모르겠지만 여러 차례 말씀
단둘이 두 분이 만나서 허심탄회 얘기한 적이 몇 번 있느냐?
단둘이 뭐 제가 대통령하고 만나는 것에 대해서 구체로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없었습니까?
이런저런 저번에서 여러 차례 뵀습니다.
정확히 얘기해 주세요. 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몇 번입니까?
물론
자주 뵈면 몇 번 뵀냐고 말씀을 여쭤보는 겁니다.
제가 대통령 만난 횟수까지 말씀드리는 거는 뭐 적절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의원님.
그럼 지난번 혹시 뵀을 때 그 최저임금 부분에 대해서 상황을 보고 신축적으로 검토해 보겠다 이런 말씀 드린 적 있어요?
제가 이 최저임금뿐만 아니고요, 여러 가지 현안이 된 경제 문제에 대해서 대통령께 편하게
대통령께서 뭐라고 하시던가 그렇게 하시라고 하던가요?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다 드렸고요. 대통령께서 그 여러 가지 것에 대해서 저희 저를 비롯한 장관들께 많은 것을 맡겨주시고 또 상당히 열린 마음으로 하고 계시기 때문에 편하게 모든 말씀을 드리고 듣고 이런 다른 말씀을 드립니다.
시장의 혼란은 대통령께 직언을 해서라도 바로 잡아야 된다고 그렇게 하실 거죠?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저 부총리님, 인력 다이어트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무슨 뜻입니까?
기업 경영에서 주로 쓰는 말로 제가 이해가 됩니다만, 뭐 효율적으로 사람을 좀 관리하고 뭐 그런 측면에서 쓰시는 말씀 아닐까요?
그럼 최저임금 관련해서 영세 사업장에서 만약에 인력 다이어트라는 표현을 쓰면 어떤 분들을, 어떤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걸까요?
아마도 그 최저임금 인상이 부담이 돼서 좀 고용 인원을 좀 더 늘리지 않고 유지하거나 또는 줄이겠다 하는 측면에서 쓰시는 말씀인 것 같이 제가 이해가 됩니다만.
이건요, 고용원이 없는 나홀로 사장, 또 직장에 다니면서 자영업하는 부모님을 도와서 비자발적으로 투잡을 하는 분들, 또 무인 독서실, 무인 편의점, 셀프 주유소 등 자동 시스템으로 교체하는 이런 상황. 또 시급을 안 올려줘도 신고하기 어려운 외국인 알바를 쓰는 경우, 이런 경우를 대체적으로 이런 예를 표현하는 겁니다.
지금 그런 분들이 있고 저희가 통계도 좀 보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 기억에 맞다면은 최저임금대에 있는 분들의 80% 내지 그 이상이 생계와 직접 관련된 분들이시고요. 지금 의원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가사 노동을 도와준다든지 또는 두 개 잡을 뛰는 분들도 일부 있습니다만 80% 그 이상이 생계와 관련된 일에 종사하시는 걸로 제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우리 부총리께서는 최저임금 관련해서 현장 방문하신 적 있으시죠?
여러 번 했습니다.
여러 번 했죠?
예.
뭐라고들 하시던가요?
어떤 분들은 그 제도를 잘 알고 신청을 하겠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고요. 아주 극히 드물게는 제도를 몰라서 알려드렸더니 신청하시는 게 있다는 분들도 있었고요. 제가 이렇게 예고하지 않고
그 얘기가 아니고 최저임금 급격한 인상으로 한 얘기들 못 들으셨어요?
그 얘기도 들었습니다. 그 얘기도 듣고 제가 거의 예고 없이 가서 이렇게 만났기 때문에 그 인상 속도의 신축성 문제에 대해서는 몇 분이 말씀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가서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면 안 됩니다. 쇼하듯이 사전에 짜놓고 해도 안 되고.
아니, 저는 사전에 짜고 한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가서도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해달라고 늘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고용부 장관 계신데 당장 신청서 들고 거리로 나가라 모두 공무원들한테 이렇게 하셨다죠?
오늘 고용부 장관은
다른 일 제쳐두고 신청 건수부터 올려달라. 공직자들 보고 그 많은 일들 많은데 다른 일 다 제쳐두고 이게 표현이 적절하다고 생각합니까?
고용부 장관이 오늘 참석 대상은 아닙니다만 고용부 장관 입장에서는 지금 제일 큰 현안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의욕적으로 좋은 뜻으로 하신 거로 저는 이해를 합니다.
건수 올리기 공무원들 동원하시면 안 됩니다.
건수 올리기,
정책을 가다듬을 그런 공무원들을 정책을 가다듬어 해서 국민들 실생활에 맞게 여건에 맞게 개선해 가는 것이지 공무원들 보고 가서 건수나 올리라고 하는 이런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고용부 장관하고 제가 늘 소통을 많이 합니다만 건수를 올리기 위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이와 같은 제도가 현장에서 잘 정착되도록 하는 그런 충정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최저임금을 급격히 올리면 인플레이션 된다고 제가 지난번 정기국회 때 우리 부총리께 말씀을 드렸죠.
그렇습니다.
사실이 됐습니까? 아닙니까?
지금 전체적인 물가는 저희가 금년도 물가 목표인 2% 이내에서 관리가 될 것으로 제가 보고 있고요. 다만 1월달 물가를 봤을 적에 전체는 1%밖에 안 늘었습니다. 아주 좋은 모양을 보이고 있는데 다만 생활 물가 이제 외식 물가가 문제입니다. 특히 이제 외식 물가가 한 2.8% 올랐는데 약간 계절적인 요인도 좀 있습니다, 의원님. 1월 달에는 보통 외식 물가가 좀 오르는 그런 그 추세가 있거든요. 저희가 면밀히 보고 있습니다. 외식 물가와 생활 물가에 있어서 아까 총리께서도 답변이 계셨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수급 문제라든지 이런 것을 보면서 아주 면밀하게 보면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식당 하시는 사장님이 급여 때문에 망하게 생겼는데 식당, 음식점, 음식값 안 올리고 버틸 수 있겠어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렇게 그런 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제 이번에 평균 이상 오른 것에 대한 일자리 안정을 지원을 해주는 것이고요. 또 물가 문제는 제가 전체 거시경제 관리 차원에서 잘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반적으로는 그게 나쁘지 않은 모습인데 지금 말씀드린 그런 몇몇 사안에 대해서 저희가 계절적인 요인 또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하여튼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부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대기업의 소상공인 납품 단가를 인상하라고 하고, 금융위원회는 카드사의 카드 수수료 인하를 압박하고, 고용노동부는 최저임금 준수 여부를 조사하는 현장 조사를 벌이겠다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카드 수수료는 카드 수수료에 맞게 정말 적정하게 엄포를 놓을 게 아닙니다. 기업을 겁박하듯이 정책을 가다듬는 건 이 정부의 책임입니다. 그걸 민간인처럼 민간 기업 책임인 것처럼 돌리고 겁박하는 것은 이 정부의 역할이 아니라고 봅니다. 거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 의원님 질의 주신 취지는 10분 이해하고 잘 알겠습니다. 아까 몇 가지 예를 드신 것 중에는 저희가 불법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편법적인 것에 대해서는 정부가 나름대로 공정한 잣대로 법에 따라서 하는 것이고요. 다만 카드 수수료 같은 문제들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카드 업계와 자율적으로 여러 가지 협의를 통해서 그 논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주신 말씀은 저희가 충분히 이해를 하겠습니다.
최근에 저 경제학 공동학술대회에서 나왔던 비판적인 얘기들 다 들으셨죠?
경제학회 추천해서 있었던 거, 예, 얘기 다 들었습니다.
예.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 비판에 대해서.
뭐 그중에 이렇게 잘라서 얘기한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맥락에서 뭐 좋은 말씀들이 많았고요. 또 그 정부의 여러 가지 정책에 대해서 뭐 지지하시는 분도 또 비판적인 분도 있었습니다만 비판적인 견해에 대해서도 저희가 열린 마음으로 또 저희가 이렇게 좀 배울 건 없는지 적극적 자세를 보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비판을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문재인 정부는 경제 원리에 어긋난 반시장 경제 정책과 과도한 포퓰리즘 정책을 전면 수정 보완해야 됩니다. 정부가 시장의 모든 것을 개입하겠다는 큰 정부의 역할도 철회돼야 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공공부문을 개혁하고 노동의 유연성을 확보해야 됩니다. 기업의 상황을 무시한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 근로시간 단축 등 시장과 동떨어진 친노동정책의 궤도를 수정해야 됩니다. 기업과 노동자의 입장을 균형 있게 바라보면서 시장의 순리에 맞는 경제 정책을 추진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답변을 드릴까요? 네. 일부 특히 이제 과거에도 이제 10% 이상 임금을 인상했을 적에 이제 일부 서비스 업종에서 단기적으로 그런 현상이 있었던 거는 사실입니다. 정부도 그 점을 유념을 하고 있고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고용, 그러니까 해고가 늘어난 걸 막기 위해서 이제 일자리 안정자금과 여러 가지 간접 지원을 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의원님 좀 걱정하시는 그런 점도 저희가 같이 감안해서 그와 같은 후유증이나 부정적인 효과 안 나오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부총리 말씀대로 지금 여러 가지 들으면 다 잘 돼야 될 텐데, 지난해 1월 말 기준으로 청년 실업률이 9.9% 맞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2000년 이후 최악의 상황인데 일자리 창출을 최고로 국정 기조로 생각하는 문재인 정부가 청년 실업률을 9.9%라고 하면 어느 국민이 이 정부가 잘한다고 하겠습니까?
의원님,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 일자리 정부를 추진하고 있고요. 작년에 저희가 고용이 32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도 32만 명을 제가 목표로 하고 있는데 작년 상반기하고 하반기를 보면 고용의 흐름이 크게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서비스 쪽에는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가 한 11만 명 늘어났습니다. 서비스에서는, 제조업에서는 11만 명 늘어났고 서비스에서는 19만이 줄어들었습니다.
우리 부총리께서는 보고 싶은 자료만 보는 것 같아요.
아니,
최악의 청년 실업률로 창고로 보내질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경제학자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일본을 잃어버린 20년에 비유될 정도로 대한민국의 장기 침체를 우려하며 현 정부의 과다한 시장 개입과 규제를 경제 적폐의 근본 원인으로 꼽을 정도로 중차대한 국가적 위기 상황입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는 국민들에게 세상 물정 모르는 정부로 불리며 지금 국정의 가장 큰 위험은 정부다라는 비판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 경제부총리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총리님 수고 많으십니다. 문재인 정부가 법인세 인상, 노동 양대 지침 폐기, 또 근로시간 단축, 성과 연봉제 폐지, 탈원전, 공무원 17만 명 증원, 최저임금 급격한 인상, 재건축 혼란, 가상화폐 논란, 유아 영어교육 금지 등 경제 원리에 어긋난 반시장주의 정책으로 대한민국을 위기로 내몰고 있다는 국민 여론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에 대해서
선순환의 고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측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최저임금이 과도한 인상이 소비를 늘려서 경제를 성장시킬 수 있다. 이게 가능하다고 보는 겁니까?
가능하다고 봅니다만 우선 거기에 앞서서 지금 이번에 최저임금 16.4% 올린 경우에 그 월급으로 한 사람은 그게 157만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까지 작년에 한 135만 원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그와 같은 취약층에 있는 분들의 어떤 최소한의 그 인간다운 삶, 그리고 그런 분들의 인적 자원의 확충, 그런 것들이 이제 우선 더 중요한 문제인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나중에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 그 정부의 혁신성장이라든지 이런 정책과 같이 맞물려서 궁극적으로 그 구매력 향상, 내수 진작, 성장과 투자로까지 연결되는 선순환의 고리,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정부가 추진하는 전반적인 그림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애당초 취지는 굉장히 좋았다고 봅니다. 그런데 굉장히 큰 부작용을 지금 낳고 있습니다. 비숙련 노동자에 대한 임금 인상을 하면, 고용자 입장에서 바라보면 비숙련 노동자를 기계로 대체하든가 아니면 숙련되어 있는 노동자로 대체하고 쉽지 않겠습니까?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 비숙련 노동자가 해고당하고 현장을 떠나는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그걸 지금 이 정부가 간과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전반적으로 주신 말씀의 취지는 알겠지만 뭐 제가 거기에 동의하기는 어렵고요. 다만 그 말씀 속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저희들이 기담받을 내용은 기담받도록 하겠습니다.
그중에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여러 가지 정책 중에 국민들께서 이 정부가 성공했다고 이렇게 할 만한 정책을 있으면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말씀 주신 것 중에서 그 뭐 어느 한두 개가 아니고요. 다 같이 종합적으로 해서 좋은 성과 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부분 설익은 정책으로 도리어 국민들을 어렵게 하고 있는 겁니다.
올해 한국 경제의 성패가 최저임금 인상 실험에 달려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성패라고 하긴 그렇지만 상당히 중요한 저희가 해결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최저임금 때문에 경기 침체나 또 물가 상승, 또 실질 소득 감소, 또 세금 폭탄이 우려된다는 국민 여론은 어떻게 받아들일 겁니까?
뭐 일부 그런 우려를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어려운 계층이나 취약계층에 있는 분들의 그 구매력 향상, 또 삶의 질 향상, 그러므로 있을 수 있는 그 인적자원 확충, 또 거시적으로는 그럼으로써 이제 길게 봐서 우리 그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박주선 국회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인 여러분, 그리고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자유한국당 대전 동구 출신 이장우 의원입니다. 세계 경제는 IMF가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상향 조정할 정도로 호황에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세계 경제 호황에 따른 후광 효과를 받아야 할 대한민국은 중소기업과 내수기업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국민 체감 경기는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핵심 경제 정책 중 임금을 올려 소비를 늘리고 그 힘으로 성장을 도모하겠다는 소득주도 성장의 실험적 정책으로 중소기업인, 소상공인, 자영업하는 분들, 농어업에 종사하는 분, 아르바이트와 학업을 병행하는 청년들은 극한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표방한 소득주도 성장의 핵심인 2020년 최저임금 1만 원 달성은 무분별, 무차별, 무성의, 무책임을 상징하는 어리석은 정책으로 판명나고 있습니다. 소득주의 성장 정책은 대선 공약으로 시작된 그들만의 믿고 싶은 신념이 되었고, 독단적이고 독선적인 이 신념 때문에 취약계층은 무너지고 청년 실업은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취임 일성이자 업무 지시 1호로 일자리 정부를 자처하며 대통령 집무실에 설치된 일자리 상황판